대길교회 유치부 성경학교 퀴즈 이 탄 성경학교 퀴즈 시간이에요. 정답을 전도사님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. 뽀로로 미니 화이트보드를 선물로 보내드립니다. 문제는 총 세 문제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우리 이 주 동안 사도 바울에 대하여 들어보았어요. 사울은 다메섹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나고 새롭게 변화되었어요. 첫 번째 문제는 같은 바울 찾기예요. 보기와 똑같은 바울을 찾아주세요. 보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보기의 바울은 검지손가락을 펼치고 있어요. 이 번 문제예요. 바울은 로마에 무엇을 타고 갔을까요? 세 번째 문제예요. 바울은 사람들에게 누구를 전했나요? 짝짝짝 오직 짝짝짝 예수. 정답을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세요.